아, 국장님 왜 부르셨습니까?
아, 김 과장.
예.
자네가 북한을 몇 번 왔다 갔다 했지?
저 뭐 특수임무만 다섯 번 갔다 왔죠.
아, 역시 내 예상대로구만. 그럼 자네가 이번에 일 좀 하나 해줘야 될 것 같아.
아, 국장님 저 이제 현장 떠나라면서요. 아, 사무직 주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 진짜.
너 김 과장, 지금 중대한 사건이야. 우리 군사 기밀이 지금 북한에 유출되고 있다고.
아, 이거 밑에 애들 시키십시오. 왜 또 접니까? 아.
야, 이 중대한 사건을 아무한테나 맡기나? 자네가 일 잘하니까 자네한테 맡기는 거 아니야. 자네 아니면 누가 일을, 일을 하나?
아, 국장님. 그럼 진짜 이번이 진짜 마지막입니다.
진짜 마지막이야.
아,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군사 기밀이 유출되는 부대에 들어가서 어떤 놈이 간첩이랑 접선을 하는지 그걸 알아봐.
예. 아, 그렇습니까?
그래.
그럼 뭐 제가 그 부대에 어떻게 가면 되겠습니까?
그 부대에 이등병으로 들어가서 정보를 알아보면 돼.
예? 아, 국장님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시면, 아니, 군생활 십몇 년하고 지금 계급으로 따지면 소령입니다. 근데 무슨 제가 이등병으로 가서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봐, 김 과장. 상관으로 가면은 뭘 알아볼 수 있겠나? 의심만 사지. 이등병으로 들어가서 티 안 나게 정보를 캐오란 말이야.
아, 진짜 미치겠네, 미치겠어, 진짜.
어?
씨. 아니, 그 늙어가지고 제가 이등병이라 그러면 누가 믿어요?
서른 살에 늦게 군대 갔다고 하면 되잖아?
아유, 씨, 몰라. 하여튼 이번 진짜 마지막이에요.
진짜 마지막에 부탁하네.
아유, 진짜 무슨 이등병 생활을, 아우, 진짜, 씨. 아, 이 뭐 이등병이 뭐야, 이거 지금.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 씨.
야, 너 신병 아니야?
이병 김태범!
이 새끼 뭐 이렇게 쫑알쫑알대, 이 새끼.
죄송합니다!
아, 네가 걔구나. 그 서른한 살 처먹고 군대 늦게 들어온 새끼.
예, 그렇습니다!
목소리 봐라!
죄송합니다!
야, 네가 그 사회생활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군대에서 족밥이야, 그냥 개 족밥. 알겠어?
알겠습니다!
기분 나빠?
아닙니다!
야, 나보다 나이 많다 그러냐?
아닙니다.
내가 상관이야.
알겠습니다.
그냥 내가 명령하면은 그냥 개처럼 복종하고 알아서 기어 이 새끼야, 알겠어?
예, 알겠습니다.
군대에 대해 뭐 알아? 뭐 아는 거 있어? 네가 뭐 총을 던져봤냐? 수류탄을 던져봤냐? 혹한기 훈련을 해봤어. 아무것도 몰라. 너 그냥 밑바닥이라고. 아 배워.
알겠습니다.
난 최전방에서 지금 북한군 바로 앞에서 대치하고 총 쏘고 그랬어, 엄마. 야!
이병 김태범.
너 괜히 나이 많다고 그냥 어 꼰티 부려가지고 나 진급 막으면 죽여버린다.
예, 알겠습니다.
나이 싹 지워.
알겠습니다.
넌 그냥 이병이야.
알겠습니다.
따라와. 내무반 소개시켜줄게. 야!
충성!
봤어, 야. 그 나이 처먹고 신병 들어왔으니까 관리 잘해라. 나 불안해 죽겠다.
아이 뭐 근데 뭐 군대에서 뭐 나이 그런 게 어딨습니까? 이등병이면 기해야지. 그리고 사고 치면 제가 죽여버리겠습니다.
야, 버리든지 담그든지 알아서 해. 그냥 나 그냥 진급만 하게 좀 도와줘.
알겠습니다.
응, 관리 잘해.
충성!
알았어.
네. 아, 나 이거 또 신령에 또 나이 든 진짜 이상한 새끼야 들어왔네 이거. 어? 야, 너 뭐 나이 먹었다고 이 새끼야. 어, 막 텃세고 그러면 안 된다 알았어?
알겠습니다.
이게 좀 뭐 한숨 쉬었냐? 어?
한숨 안 쉬었습니다.
이 새끼 병장을 속이려고 하네. 야, 이 새끼야. 야, 다 보고 있었어, 이 새끼. 한숨 쉬어, 한숨 새끼야? 어? 병장 앞에 한숨 쉬어? 이 새끼 또 한숨 쉬고 가, 이거? 와, 나 이 새끼 좀, 야, 너 지금 나이 먹었다고, 이 새끼야, 지금? 나이로 지금 밀어붙이려고 하냐? 군대는 이 새끼야. 계급이야. 계급, 계급, 이 새끼야. 돈 차려, 임마.
그만하십시오.
그만하십시오. 그만하라고 했습니다. 이 새끼 하극상 보세요, 이거.
그만하라고.
아, 아, 아!
그만하라고 좀. 씨.
어, 야, 야, 너 안마 이 새끼, 야, 야, 이거 새끼야, 너 나이, 이거, 아유, 너 내가 너 중대한테 이야기해서 너 가만 안 둔다, 이 새끼야.
어? 아유 씨. 아씨, 이 영창까지 진짜로 보내고 이거 아 이국장 지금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아 알아서 빼주든지 해야지 씨. 에이 짜증나 진짜 씨.
어이 거기
하극상 김대범 면회 말이요?
미안하다. 요?
아 면회 말씀이십니까?
야, 김 과장.
아, 왜요?
아니 자네답지 않게 왜 그래?
아 국장님 생각을 해보십시오. 제가 군생활 십몇 년에 특수 임무만 하던 놈이 아니 일반 부대 와서 무슨 짬찌끄레기 애들 무슨 아우 밑에서 이등병처럼 제가 어떻게 생활합니까? 아니 여기 대위가 중대장입니다. 대위가 군생활 해봤자 5, 6년밖에 안 한 새끼를 내가 중대장을 어떻게 보시냐고요.
야, 김 과장.
아휴.
너 그동안 북한 가서 공작 생활도 잘했으면서 야 있다고 이등병 하나 못해? 이게 어려운 일이야?
아, 그 공작 활동이랑 이게 같습니까? 이등병 찌끄레기 생활하는 거랑?
작전이라고 작전 어? 작전인데 이등병 생활 이거 하나 못해? 김 과장 내가 이번 작전만 끝나면은 내 네 입장 자리 안 치게끔 팍팍 밀어줄게 약속할게 그러니까 이등병 생활 좀 집중 좀 해봐
예. 예. 진짜 약속하신 겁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죽었다 치고 그 짬찌끄레기 새끼들한테 이등병처럼 설설 길 테니까 진짜 약속만 지키십시오.
그래 그래 알겠어 아.
야, 너그 새끼.
이병 김태범 아닙니다.
너 빽 있냐? 너 빽 있지?
없습니다.
영창 갔다가 어떻게 바로 나오지?
아직 나이가 많다 보니까 좀 위에서 배려를 해주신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뭘?
다시는 사고치지 않겠습니다.
이 새끼가, 아, 야, 작게 말해, 이씨.
죄송합니다.
뭔 나이, 나이야, 나이 지우라니까? 너 그냥 이병이야, 족밥이라고, 족밥!
알겠습니다. 지우겠습니다.
아, 그 나이 처먹고 들어온 새끼들은 문제야, 문제. 너 같은 새끼는 안 들어와야 돼. 이씨. 네가 군대 되고 알아? 어? 야, 나는 북괴군 1대1 다이다이로 그냥 총검사하고 그랬는데, 이씨. 아, 물 흐르지 마라.
죄송합니다.
그놈의 나이, 나이, 씨. 나이 처먹은 새끼 자랑이야, 이 훈장이야, 이.
다시는 사고치지 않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야, 그냥 꺼져, 이 새끼야. 꺼지라고!
죄송합니다. 알겠습니다.
나이 처먹어갖고, 씨, 굼뜬 거 봐, 이씨. 아.
아, 나 이 새끼 이거. 야, 영창 갔다 잘 왔다, 어? 야, 이 새끼야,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어?
아닙니다. 죄송합니다.
싸움을 잘해, 이 새끼야?
죄송합니다.
아, 나 이 새끼 오늘 야, 아, 계급장 떼고, 어? 다이다이 까자, 새끼야. 어? 다이다이 까자, 새끼야. 어?
아닙니다. 때리시는 대로 그냥 맞겠습니다.
그럼 맞자, 어?
예.
존나게 맞자, 이 새끼야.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야, 어?
죄송합니다. 아!
이 새끼야, 와, 나 이 새끼야, 어?
이병 김대범 죄송합니다. 아!
나 이 새끼야, 진짜.
이병 김대범
와, 나, 야, 어?
이병 김대범
아, 이 새끼 이거 어제 맞았는데 이거 상처가 금방 아무네 이거. 난 어떻게 상처까지 재수가 없네 이 새끼야. 어? 어? 상처까지 날 개기네 이 새끼가.
죄송합니다. 원래 빨리 회복되는 편입니다.
아, 나 씨, 마음에 안 드네. 너 어제 맞았는데 반성 좀 했냐?
예! 이완호 병장님의 주먹 한 번 한 번을 은혜라고 생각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맞았습니다.
아니, 넌 그래도 재수가 없어, 이 새끼야. 이 짬찌끄리 새끼야, 어? 너 앞으로 군생활하는 동안 이 새끼야. 개처럼 짖으면서 조용히지 않았어?
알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아, 꼴보기 싫. 야, 땅 보고 있어.
알겠습니다.
에휴, 진짜 좋다. 재수없는 새끼가 들어와가지고 진짜 내가.
아, 이완호 병장님. 아, 이거 핸드폰 사용은 금지돼 있지 않습니까? 이거 걸리면 큰일 나십니다.
아, 이 새끼 어제 맞고 정신을 못 차니. 새끼야, 어? 야, 내가 군생활 2년 가까이 했는데, 이 새끼야. 이거 하나 사용 못해? 어? 야, 몰래 가져와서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어디서 네가 참견이야, 이 새끼야. 어? 땅 보고 있어. 아, 나 이 새끼 진짜. 아, 그러고 보니까 이 새끼 이거 서른 살 넘어서 어? 결혼도 안 하고. 너 연애 한번 못 해봤지? 어? 찐따처럼 생긴 새끼 이거. 나 봐라, 나 새끼야, 어? 야, 봐, 이 새끼야. 군대 안에서도 채팅으로 이렇게 여자 꼬셔가지고, 임마, 어? 이렇게 여자랑 이렇게, 어? 문자 안 오고 있는 거 봐, 새끼야!
아, 이완호 병장님. 아, 근데 이 여자분한테 지휘 통제실 사진하고 이거 아니 무슨 암구 다 적힌 이런 거를 다 찍어서 보내시면 어떡합니까?
아, 이 멍청. 너 연애 안 해봤지, 새끼야, 어? 이 여자 봐라. 이 여자가 나의 모든 게 궁금하잖아. 이하로 병장님, 어? 군생활 안에 모든 게 궁금해요. 사진 좀 보내주세요. 야, 이 새끼야. 사랑하는 사이끼리 이렇게, 어, 서로 공유하고 하는 거야, 임마. 어? 아이, 멍청한 새끼, 이거.
아, 이거 보안 위반 상황입니다.
아, 나 이 새끼가 진짜 열받게 하네. 야, 이 새끼야, 어?
오.
너 이 새끼 더, 더 맞자, 이 새끼야. 어?
오오오.
너 어제 정신을 못 차렸다, 이 새끼야. 정신을 못 차렸어.
이병 진 태 호 이병 태 호.
이 새끼야, 어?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
김 과장, 뭐 좀 알아냈나?
어, 형 왔어?
형?
그래, 형.
이 새끼 이거 국장이라고 안 하고 형이라고 하는 거 보니까 너 잡았구나.
아유, 이 정도는 식은 죽 먹기지, 뭐, 씨.
야, 역시 김 과장, 역시 널 믿었지 내가.
아유. 아니, 이 정도 사건을 왜 날 보내?
응?
되게 간단했어. 이 찐따 병장 새끼 때문에 바로 알아냈는데, 형, 몇 년 전에 그 미인계 사건 기억나지?
아, 응. 어. 알지?
여자 간첩들이 우리나라 장교들한테 접근해가지고 군사 기밀 빼돌리고 그랬잖아.
응. 그렇지, 그렇지.
그거 우라카이 사건이야.
가까이?
요즘은 인터넷 시대 아니야.
그렇지.
그러니까 로맨스 scam처럼 뭐 페북이나 SNS로 접근해가지고 애인인 척하고 졸라 예쁜 사진 어 프로필에 걸어놓고 계속 꼬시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사귀는 것처럼 착각 딱 들 때 야 이거 보내줘 저거 보내줘 하면서 군사기밀 존나 빼돌리는 거야.
어. 아, 그거야?
사이즈 딱 나오지. 아유 아니, 이렇게 간단한 사건을 뭘 날 보내고 그래.
아,
에휴 진짜 씨.
아이, 김 과장, 너니까 해결한 거야.
아니 이 부대 내가 봤을 때는 당한 새끼들 몇 명 있어.
응, 응, 어.
그러니까 그 이완호 병장하고 그 홍원대위하고 뭐 몇 명 이렇게 IP 좀 따봐.
오케이, 오케이.
어 그러면 그 새끼들 금방 나올 거야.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예, 추적하면 금방 잡힐 거야.
알았어, 바로 잡을게, 그러면은.
어 빨리 잡고 나 신분 회복 바로 시켜줘.
어, 알았어, 알았어. 야, 고생했어.
아유 시켜줄게. 그래 가.
야, 이병장.
그죠? 이환호.
그 전달 사항 있으니까 그 밑에 애들 싹 모아.
예, 알겠습니다.
한따까리 해야겠어. 이.
예, 알겠습니다.
애들이 좀 영.
뭔 진짜 별로야.
아 진짜 한따까리 해야겠어 진짜. 아이고 우리 홍원 대위하고 이완호 병장 군사 기밀 유출죄로 지금부터 체포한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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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미쳤어? 야, 뭐 약 먹었어? 뭐 차였어? 여자친구한테? 왜 이래 이거?
아니
죄송합니다. 야, 이 새끼야, 야!
얘기 안 해?
이등병 지금 전투문화에서 미쳤나, 이 새끼야. 너 맞고 싶냐, 임마?
이 새끼 이거 뭐 하는 거야?
더 맞을래?
미쳤나 진짜.
죄송합니다.
정대님.
아유
어, 충성!
네. 잘 계시죠?
어, 예, 예.
그 연락은 받으셨죠?
예, 뭐, 그 특, 특수임무 있다고 뭐 연락 받았습니다. 예.
음, 저희가 중대한 작전이 좀 있어서 이 부대에 그 요원 한 명을 씹어놨었거든요.
어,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아, 아 국장님 뭐 이렇게 뜸을 들여요?
아니.
빨리 줘요 모자 좀. 아 신분 회복 좀 합시다. 나 답답해 죽는 줄 알았네 진짜.
알았어, 알았어. 에이.
아 좀 가 계세요 가 계세요. 아 뭐 쓸데없는 소리 하고 있어.
알았어, 자.
아 됐다.
빨리 데리고 와, 체포해서.
아 빨리 체포할게요. 아 진짜 진짜 저 형은 진짜 쓸데없는 소리 하는 거 좋아해.
김, 김, 음.
아유. 야야 차려 차려. 아 이 새끼들 진짜 대가리가 비어가지고 말이야 이 새끼야. 야, 야 반동 생명 안 돼?
뭐야?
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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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장이야, 너.
야!
대위! 홍황.
야, 이 새끼야. 너희 뭐, 뭐 나한테 군생활 뭐 얼마나 해봤냐고 물어봤었잖아. 그 너 뭐 얘기 들어봤더니 뭐 북한군 뭐 보고 그랬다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어? 아니 막 북한에 한 다섯 번 갔다 왔거든? 어?
죄송합니다.
너 원래 신병 들어오면 그렇게 갈구냐? 그딴 식으로 해?
죄송합니다.
자, 야, 너 짬찌끄레기 새끼야, 너.
병장! 이환호!
누가 이 새끼야 군대에서 이 새끼야 몰래 핸드폰하고 후임 존나게 패고 야, 네 주먹이 얼마나 족밥이면 내가 상처가 안 나냐? 어? 그런 새끼들이 계급만 믿고 그냥 씨, 부대원들 괴롭히긴 하고 이 쌍놈의 새끼들 그래 뭐 부대원들 괴롭히는 거는 살짝 넘어가 줄게 근데 말이야 이 새끼들아 군인이면 그 여자한테 혹해가지고 그것도 진짜 여자도 아니야 니들 연락 주고받는 그 여자 있잖아 어?
예.
그 로맨스 캠이야. 그것도 간첩 새끼들이 하는 거라고 남자 새끼들이 임마! 이 새끼는 무슨 암구어 적혀있는 거 다 보내주고 작전 뭐 계획부터 시작해서 다 보내주고 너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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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찬가지야 이 새끼야.
아, 그,
간부라는 새끼가 어?
죄송합니다. 한 번만 그, 봐주십시오.
여자한테 혹해가지고 그 군사 기밀을 다 보내줘?
죄송합니다.
어?
죄송, 죄송합니다.
야 니들 그 여자 만난 적도 없지?
없습니다. 예,
새끼들이 그 SNS 상에서 그걸 믿냐 이 새끼들아 아유 이 새끼들이 이런 새끼들이 작전과에서 군사 기밀을 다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희 영창 가는 겁니까?
어, 아,
야 영창을 왜 가냐 니들이
아,
영창을 왜 가?
감사합니다.
잠깐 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육군 교도소로 가야지 이 또라이 새끼들아 너 안 배웠어?
교도소를
아 이 새끼들 야 니들은 단순히 누굴 괴롭히고 가혹행위하고 이걸 넘어서서 군사 기밀을 빼돌렸다고 야 내가
한 번만 봐주십시오. 다시 안 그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봐줄 수 있는 게 아니야
자, 한 번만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야 일단 빨리 가자
죄송합니다. 한 번만 봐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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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야 놔 놔 빨리 가 빨리 따라와 따라와 이 새끼들아 야야야 따라와 빨리 가 빨리.
아니, 아니, 한 번만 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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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